안녕하십니까. 영화로 보는 세상 영보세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코노미21 김창섭입니다.
영화 보고 이야기하는 병자입니다.
오늘 영화는 오늘의 여자 주인공. 제목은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는데 영화에 대한 간단한 소개부터 먼저 해주시죠.
<laughs> 진짜 귀찮으시군요, 오늘. <laughs> 영화를 이렇게 <laughs> 성의 없게.
아니, 오늘의 여자 주인공이라는 그 제목 자체가 조금 느낌이, 근데 이제 영화 자체도 보면 왜 그런가 좀 내용들이 좀 나오긴 해요.
예.
예.
그러니까 제목이 뭐 이게 오늘의 여자 주인공이라고 돼 있어서 좀 그러니까 흔히 생각하기 쉬운 그런 작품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제목을 통해 가지고 영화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좀 더 약간 뭐 반어법적으로 전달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예, 반어법인 것 같아요.
예.
예.
Did you want me to try it again?
No. We'll be in touch.
Okay, Cheryl.
Yeah.
No.
No. Janet?
Janet.
Janet.
Helen, I can barely afford my rent.
Well, I booked you a guest spot on a TV show.
Right through here. Great. You okay? Uh-huh. Great. Have fun.
All right, everybody, let's get started.
Live from the Chuck Harris stages in Hollywood, California, it's the Dating Game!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he woman of the hour. Let the games begin.
Bachelor number one. This is nice and easy. What are girls for?
What do you mean?
Just what I said. I believe in you, bachelor number one.
Let's go.
I go crazy when I look in your eyes, I go crazy.
Bachelor number two, what are girls for?
Why does this feel like a trap?
That old feeling inside.
I've been on this show since 1968. The one thing I've learned is, no matter what words they use, the question beneath the question remains the same.
You know when I look in your eyes, I go crazy.
What's the question?
Which one of you will hurt me?
And bachelor number three, I'm counting on you. What are girls for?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영화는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오늘의 여자 주인공, 영어 원제는 Woman in Hour입니다. 2024년 10월 18일에 넷플릭스를 통해서 공개된 작품이고요. 장르는 범죄 스릴러입니다. 데이트 게임 킬러라고 알려져 있는 연쇄살인마 로드니 알칼라의 실화에 기반한 영화입니다. 영화 내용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요. 1978년에 배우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헐리우드에서 오디션을 보러 다니던 셰릴은 에이전시로부터 데이트 게임이라고 하는 한 TV 프로그램에 출연 제의를 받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성 출연자가 가장 데이트하고 싶은 남자를 선택하면은 그 남자와 함께 이제 유명 관광지 여행을 보내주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셰릴은 사실 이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게 별로 그렇게까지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은 지금 오디션을 계속 보러 다니는 입장이고 자신의 마음에 드는 그런 역을 찾을 수 없는 상태에서 이 작품을 통해서라도 자신의 입지를 좀 더 알리고 얼굴을 알리는 거 그런 계기로 삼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출연을 결심하게 됩니다.
거죠.
근데 이 프로그램의 제작진들이 이 셰릴에게 좀 순종적이고 착한 여자처럼 보여라. 너무 똑똑한 티를 내지 말아라. 왜냐하면은 같이 출연한 셰릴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는 일반인 남자 출연자들이 멍청해 보이니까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셰릴에게 정말 멍청해 보이는 서면 질문들을 준비해 준 거예요.
뭐 실제로도 멍청하고. <laughs> 음,
도저히 마음에 안 들어서 못하겠는 겁니다. 그래서 제작진이 보낸 질문지를 무시하고 굉장히 공격적인 질문들을 남자 출연자들에게 하게 되죠.
음,
그 질문 와중에서 결국 이 남자 출연자들의 밑바닥이 드러나게 되는데 셰릴은 그 중에서도 나름대로 사려 깊고 나름대로 재치 있는 답변을 했던 이 남자 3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프로그램 종료 후 근처 바에서 술 한잔 나누면서 보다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되는데 이곳에서 이 남자의 검은 정체를 직감하게 됩니다. 영화의 가장 중요한 무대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바로 이 데이트 게임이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인데요. 이 프로그램은 실제로 미국 ABC에서 방영됐던 프로그램입니다. 이 얘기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트 게임 킬러라고 알려진 연쇄살인마 로드니 알칼라의 실화에 기초한 얘기인데요.
음,
이 남자가 이렇게 살인을 계속 저지르는 와중에 실제로 데이트 게임 프로그램에 출연을 해서 이 셰릴이라는 여성과 만남을 가지기도 했던 겁니다.
음,
예.
음.
물론 이 영화처럼 이제 셰릴은 다행히도 이제 이 남자의 그 마술을 피하긴 했는데 데이트 게임 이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그 시기쯤에 이미 최소 7명 이상의 여성을 살해했었고 이제 확인된 것만요.
확인된 것만.
이 사람이 자기 사진 작가라고 속이면서 이제 여자들을 접근하고 그랬었거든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던 그런 트로피처럼 모아놓고 있던 여성 희생자들 찍어놓은 사진들을 보고 추정하기로는 최소 120명 이상, 그리고 많게는 뭐 700명까지도 가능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영화 맨 마지막에 보면은 한 여성의 신고에 잡힌 장면 나오잖아요. 실제로 이제 79년에 체포가 되고 최소 7건의 살인이 인정이 되면서 사형 선고를 받는데, 이제 미국에서도 사형 선고를 받았다고 해서 바로 사형이 집행되는 게 아니고 뭐 계속해서 뭐 이의제기하고 뭐하고 하면서 시간을 길게 끌 수는 있긴 하거든요. 그렇게 이제 시간을 좀 끌고 그러는 와중에 얼마 전이죠. 2021년에 감옥에서 죽었습니다.
자연사 했죠.
예, 자연사했죠. 예. 이 시나리오는 대표적인 블랙리스트 중에 하나였어요. 예, 블랙리스트를 얘기하면 이제 뭐 보통 우리 한강 작가라든지 뭐 봉준호 작가처럼 이렇게 이념이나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이제 억압되는, 검열되는 뭐 그런 걸 생각하기 쉬운데, 헐리우드의 블랙리스트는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시나리오는 정말 좋아. 근데 왠지 모르겠지만 영화가 잘 안 되고 있어. 근데 그래서 모든 스튜디오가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라고 하는 wishlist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wishlist 시나리오 2017년부터는 올라와 있어 거의 탑급에 있었던 시나리오 중에 하나예요. 2021년에 이제 넷플릭스가 클로이 오코노라고 하는 감독과 애나 켄드릭 주연으로 제작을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그때쯤이 딱 그 코로나 시기였잖아요. 결국 넷플릭스가 제작이 무산되고 2022년에 칸 영화제에서 지금의 제작사인 AGC, 버티고, 볼더라이트가 이제 제작을 인수하게 되는데, 이렇게 인수하게 되면서 클로이 오코노 감독이 하차하고 주연이었던 애나 켄드릭이 감독도 하고 하는 형태로 올라가게 됐죠. 그렇게 해서 2023년 토론토 영화제에서 첫 선을 보이게 되고, 이 영화를 딱 본 넷플릭스가 다시 영화 판권 배급권을 사가지고 2024년 10월에 공개를 했습니다. 감독도 하고 주연도 하는 애나 켄드릭 같은 경우는 혹시 트와일라잇이라는 영화 아시나요?
예?
그 트와일라잇 시리즈가 굉장히 크게 인기를 얻고 나서 여러 가지 연기를 통해서 연기력도 굉장히 많은 호평을 받았고요. 이 영화가 영화 감독으로 데뷔작입니다. 아까 제가 영화 내용 말씀드렸지만 실제 실화에 기반한 영화고 여전히 피해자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그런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애나 켄드릭은 자신이 이 영화를 통해서 받은 모든 개런티를 그 성적 학대 및 폭력에 관한 생존자를 후원하는 시민단체에 기부를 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영화 좀 되게 특이하게 봤어요, 저는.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범죄 영화면 범인을 중심으로 하거나 범인을 쫓는 경찰의 모습이라든가 그래서 이 잡히는 과정들이 나와야 되는데 이 영화는 옴니버스 방식으로 피해자들이 피해를 당하는 과정, 어떻게 접근하고 어떤 방식으로 뭐 범행을 저질렀는지, 그리고 이제 피해자들의 심리 상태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절제되게 잘 그려졌다.
예.
왜냐하면 저는 막 피가 튀고 자극적인 뭐 이런 영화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
예.
근데 그럼에도 굉장히 소름 끼치고 무서웠다. 장면이 이렇게 과한 건 없어요.
예.
다만 뭐냐면 이게 실화라는 게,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서 실제로 벌어질 수 있는 일이라는 게 굉장히 끔찍하고 소름 끼치는 영화긴 해요.
음.
예.
저는 이 영화 스토리를 얘기하면 이제 데이트 게임이라는 것을 중심으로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영화의 구성은 데이트 게임만 가지고 다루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 셰릴이라는 캐릭터를 중심으로 그가 오디션에서 어떤 식으로 취급을 받고 있고 어떤 과정으로 출연을 결심하게 되고 오디션에서 어떤 일이 있었고 오디션 이후엔 또 어떻게 벗어나게 되는지를 가장 기본 축으로 깔고 있으면서 그 중간중간에 이 로드니 알칼리가 실제로 범행했던 그 범행들을 영화 초반 시작하면서부터 한번 보여주고 중간에도 한 번씩 이렇게 간략하지만은 압축적으로 말씀하신 대로 끔찍한 장면들은 전혀 보여주지 않지만은 그 감정은 정말 끔찍한, 예, 예, 예.
음, 음, 음. 그런 상황이 무서운 거죠.
상황이 정말 끔찍한, 예, 예,
그러니까 대단히 친절하고 똑똑하고 매력적인 남자가 카메라 들고 와서 찍어줄게. 너 모델로 소질이 있다. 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쉽게 넘어갈 수도 있는 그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단둘이 있었을 때 공포스러운 상황들, 갑자기 이 남자가 정체를 드러냈을 때 여성이 느꼈을 어쨌든 공포심, 이런 것들이 잘 묘사가 됐다고 봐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실화잖아요.
예,
실제로는 더 끔찍한 놈이더라고요, 이놈이. UCLA 대학 출신이에요.
예,
그리고 나중에는 <clears throat> 기소가 된 상태에서 그 이름을 바꾸고 존 버거라는 이름으로 바꾸고, 예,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사진을 전공하기도 하고, 경찰들이 수사를 왔을 때 그 동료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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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욕 주립대, 예,
그렇게 착하고 똑똑하고 재치 있는 애가 그럴 리가 없다라는 것도 수사를 방해하는 한 요소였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얘의 심리 상태는 뭘까라는 걸 이제 영화에서 보면, 데이트쇼에 보면 1번 독신남, 2번 독신남, 3번 독신남, 참 그 데이트쇼 참 천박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셰릴한테 이제 쪽지가 오잖아요.
예, 예,
너무 똑똑해 보여서는 안 된다. 당신은 미소 짓기만 하면 된다. TV쇼에서 원하는 여성의 상품화 시키려고 하는 의도는 그런 거였고, 남자들을 뭐 돌대가리 취급하는 것 측면이 아니라 이제 그 남성들의 목적이 대단히 이제 중요했던 거죠.
예, 예,
그 1번이나 2번 독신남 같은 경우는 그 흔한 말로 그 여자 하나 꼬시려고 목적이 그러다 보니 다른 말들이 귀에 안 들어오는 상태로 좀 보였던 거고, 근데 로드니 같은 놈은 뭐냐면 나르시즘이라 그래야 되나? 그 여성을 전리품으로 생각하는 느낌이 좀 굉장히 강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데이트쇼에 나왔던 것도 자기 과시 플러스 이제 범행 대상을 물색하고자 하는 그 트로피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예. 로드니 알칼라가 워낙 주변으로부터 평가도 좋고 하다 보니까 아마도 누가 추천을 해가지고 나오게 됐을 텐데 사실은 이 로드니 알칼라가 데이트 게임에 출연을 했던 당시에 아동 성추행이라든지 뭐 성폭행 등으로 이미 유죄를 2번 이상 받은 전과자인데다가 FBI로부터 몇 건의 살인 사건에 대한 용의자였어요.
음,
그래서 수배가 이미 떨어진 FBI 1급 수배자였거든요.
음, 음,
상태에서 그 프로그램에 출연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영화에서 가장 제가 제일 끔찍하게 생각한 부분은 사실은 그 데이트 게임에 보러 온 관람객 중에 한 사람이 그 알칼레를 알아보잖아요.
음, 음, 음. 피해자의 친구. 음,
알칼레 이전 피해자 중에 한 사람이 알칼레 알아보고 프로그램에 대해 얘기해가지고 그 사람을 빨리 격리시키고 체포하게 하게 하려고 프로그램 담당자를 찾아갔는데 거기서 당하는 그 수모 대놓고 진짜 없는 사람 취급하는 그런 수모가 사실은 제일 끔찍한 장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미 전과도 많았고 현재 살인사건 수배자임에도 불구하고 출연할 수 있었던 게 그러니까 TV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뭐 검증 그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무관심하고 자기가 보는 그 눈앞에서의 그 로드니 알칼라라는 그 사람의 모습만 가지고 판단하고 있었던가라는 것들이 좀 눈에 보이긴 하는 거지요.
음.
예.
그런 거죠. 로드니가 그렇게 많은 범행을 저지르면서도 끄떡 없었던 이유가 사실은 이 영화가 말하고자 하는 걸 수도 있다고 보는 건데, 첫 번째는 뭐 기술적인 부분은 70년대라고 하면 그 재판하는 과정에서 유전자 감식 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기존에 미제로 남았던 사건들의 범인이 이제 증명이 되면서 오히려 얘가 항소했던 게 여죄가 드러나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 영화에서 얘기하려고 했던 그런 측면도 있지만 그 당시 사회 분위기였다는 생각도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드니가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사람을 죽일 수 있었던 건 사람이라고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 전리품으로 본 거죠.
음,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전쟁 범죄자들이 반성하는 시기가 자기가 학살을 저지른 사람 중에 하나였는데 이게 사람으로 보일 때, 가족으로 보일 때 그때부터 이제 감정의 변화가 온다 그래요.
음, 예.
그러니까 로드니의 심리 상태를 보면 사람으로 안 보였던 거죠. 또는 그 당시 사회 분위기가 여성을 일반적인 의미에 존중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던 거죠.
음,
시기적 배경을 봤을 때 70년대는 기술적으로 범인을 특정하기 힘든 측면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그 당시 사회 분위기가 여성 피해자들이 겪는 고통이나 이런 것들이 사회적으로 인정을 못 받는 그런 시기가 아니었을까. 이제 그런 것들을 오히려 좀 절제된 표현으로 보여주려고 한 게 아닐까.
음, 예.
뭐 그렇게 보여요.
근데 저는 뭐 그게 꼭 70년대만의 문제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특히 이 영화에서 보면은 저는 그 셰릴의 이제 감정 표현에 굉장히 좀 집중을 해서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인데 그 초반에 나오는 오디션 장면 같은 경우 오디션장에서 셰릴이 연기를 하고 있는데 담당자 둘은 그냥 연기한 사람 그냥 앞에 놓고 서로 둘이 얼굴 마주보고 앉아가지고 야 누구 닮지 않았어 누구 닮지 않았어 서로 그런 대화나 하고 앉아있고 그리고 막상 물어보는 질문이라는 게 노출 괜찮지요?
음,
그대로 좋은데? 하면서 이제 가슴을 흩어보는 딱 그런 시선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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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대놓고 무시와 모욕 비슷한 걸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셰릴은 그 자리에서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묻기만 하거든요.
음,
그리고 바로 컷이 바뀌면서 그때 못했던 얘기를 혼자 막 털어놓잖아요. 사람이 얘기할 때는 나를 얼굴을 보고 얘기했으면 좋겠다. 뭐 난 가슴만 그래 떨어지게 쳐다보지 않으면 좋겠다. 막 자기가 못했던 대화를 혼자 연습하다가 분노해서 막 핸들을 막 치는 장면들이 나오거든요. 전 지금도 많이 그렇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 당시 특히 그 당시엔 더더욱 더 여성이라고 하면은 남성이 속내가 아무리 뻔히 들여다 보여도 알아차린 척하지 말아야 되면서, 왜냐면 남자 기분 나쁘게 하면 안 되니까. 기분 나쁘지 않게 하면서 동시에 또 현명하게 그 자리를 벗어날 수 있어야 되고, 만약 그렇게 해서 속임을 당해서 뭔가 당했다 그러면은 그건 네가 멍청해서 그런 거잖아 비난을 받거든요.
음.
딱 그런 여성들을 보는 그런 바라보는 그런 시선들, 그것들이 아마 이 영화의 가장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